한국고용정보원에 올라온 직업 전망 보고서를 보면 사회복지사라는 직업은 앞으로 십 년 동안 꾸준히 필요할 거라고 합니다. 또 십 년 뒤 전망이 좋은 직업 통계를 봐도 사회복지사 분야는 앞으로도 계속 많은 사람이 필요할 거라고 해요. 실제로 우리나라는 지금 저출산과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요. 이런 흐름 때문에 사회복지 관련 일을 하는 분들에 대한 대우가 점점 좋아지고 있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준비했어요. 사회복지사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필요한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취득 방법과 학점은행제 준비할 때 알아두면 좋은 부분, 그리고 취업 현실까지 하나씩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은 최종 학력이 전문대 졸업 이상인지 사회복지 전공 십칠 과목을 들었는지 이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만약 고졸이라면 학점은행제를 통해 이 년제 전문학사 과정을 마치면서 사회복지 십칠 과목을 같이 준비하면 돼요. 이때 사회복지 전공 십칠 과목 중 교양 십 과목을 더해서 총 이십칠 과목을 이 년 안에 마치면 됩니다. 반면에 전문대 졸업 이상이신 분들은 사회복지 전공 십칠 과목만 일 년 반 안에 마치면 됩니다. 사회복지 전공 십칠 과목 중 온라인 수업은 십육 과목이고 한 과목은 실습으로 진행됩니다. 만약 이천이십 년 이전에 대학교에서 사회복지 과목을 하나라도 들은 분들은 법이 바뀌기 전에 해당되기 때문에 사회복지 전공 십칠 과목이 아니라 십사 과목만 일 년 안에 들으면 됩니다. 실습 시간은 백육십 시간을 채워야 하고 구법 대상자는 백이십 시간만 채우면 돼요. 그런데 꼭 확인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대학교에서 들었던 사회복지 과목이 학점으로 인정되는지, 그리고 그 과목이 사회복지 전공 과목으로 인정되는지도 잘 살펴봐야 합니다. 만약 중복 과목을 확인하기 어렵거나 내가 구법 대상자인지 신법 대상자인지 헷갈린다면 댓글이나 오른쪽 상단 참고해서 저에게 연락주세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은 온라인으로도 쉽게 준비할 수 있어서 이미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자격증만 있다고 해서 바로 취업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만의 경쟁력을 갖추는 게 중요합니다. 사회복지사는 행정 업무가 많아서 컴퓨터를 잘 다룬다는 걸 보여주면 좋아요. 컴퓨터 자격증을 따두면 도움이 됩니다. 또한 통학 차량을 운행하는 기관은 십일 인승 승합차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일종 보통 운전면허를 따두면 차별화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사회복지 관련 자격증을 추가로 따서 전문성을 높이는 방법도 좋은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취업하려는 기관에서 봉사활동을 해본 경험은 나중에 이력서나 면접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 취업하려는 기관이 이미 정해져 있다면 봉사활동 경험도 꼭 준비해보세요. 오늘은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취득 방법과 학점은행제 준비할 때 주의할 점, 그리고 취업 현실까지 다뤄봤습니다. 사회복지사라는 직업은 앞으로 계속 필요할 거라 미리 준비해 두면 좋습니다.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에 대해 더 자세히 상담받고 싶다면 댓글이나 오른쪽 상담 버튼 참고해서 연락주세요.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모두 건강하게 지내세요.